굉장히 화사하게 이쁘게 꾸며놨네요. 지하철 역사 같지가 않아요.
네. 컬러풀하게 돼 있죠?
네.
이게 저희가 스마트 문화 편의점이라고, 이 정식 명칭은 culture space입니다.
네.
문화 공간이란 뜻이죠.
네. 예.
어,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네.
융복합 시대에 맞게 뭔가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K컬처가 요즘 워낙 대세다 보니까 문화랑 접목돼서 문화기술로 활용되는 경우는 우리나라가 대단히 첨단을 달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미디어 파사드죠?
이건 미디어 아트라고 합니다.
네.
이것은 전광판의 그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디지털로 그 오프라인에 있는 작품들을 디지털로 구현을 하거나 아니면 디지털로 어, 웹에서 직접 작업을 해서 만들어낸 작품들이죠. 어, 디지털 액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 디지털 액자는 기존에 이제 우리가 이 오르세 미술관, 루브르 박물관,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이나 미술관에 가면 이런 어, 진품을 보게 되지만, 이렇게 이제 디지털로 전환이 되면 디지털 액자로 만들어지는 거죠.
네.
지금 뭐 전 세계 미술관들이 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소장품들을 디지털화 시키는 거죠.
음.
이것은 이제 인터넷만 연결이 되면 우리가 이제 인프라를 그렇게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오르세 미술관이나 내셔널 뮤지엄 같은 데 있는 작품들이 여기서 직접 볼 수 있게 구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네트워크적으로 더 글로벌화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일반 시민들은 와서 공연을 한 편, 어, 한 시간짜리 볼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와서 미술품을 관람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이쪽에서 만들어 놓은 것은 박물관에 있는 유물들을 홀로그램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정말 정교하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렇죠. 음.
화면에보다 훨씬 실제로 봤을 때 훨씬 정교하다, 진짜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 성동구에 있는 카드를 만든 건데, 문화카드를 만든 건데, 이걸 가지고 현재 도서관, 미술관, 박물관, 공연장을 다 갈 수 있고, 여기 와서 카드 안내를 하게 되면 언제든지 제가 필요한 이 단말기를 꺼내서 여기서 게임도 하고, 어, 어, 메일도 보내고, 구글도 하고, 검색도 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다 결합이 돼 있죠.
네.
어, 이 안에 들어오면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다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이거는 모니터상으로 이 안에, 이 안에 책이 한 천오백 권 정도가 소, 소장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와, 어, 아이와 함께 철학 이야기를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책바구니에 딱 담아서 완료를 하고
그럼 이 실물 책이 나오는 거죠?
어, 그럼요. 회원증으로 카드를 인증을 하게 되면, 그래서 확인을 딱 눌러주면,
아, 이 안에 진짜 책이 그렇게 많이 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나요.
네.
아, 이렇게 책이 있네요.
음, 이렇게 자판기로 해서 책을 하나 딱 뽑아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내가 이제 읽고 언제든지 반납하고 싶다. 그럼 여기 있다가 다시 반납을 하면 돼요. 이런 컨테이너 박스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지 천오백 권, 이천 권, 삼천 권까지도 책을 둘 수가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요즘은 이렇게 오프라인 서적을 빌리기도 하지만 훨씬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전자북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라든지 좀 더 큰 태블릿 피씨 같은 경우를 통해서 전자책을 읽게 되잖아요.
네.
언제든지 여기서 수없이 많은 전자책들을 새로운 책부터 시작을 해서 다 다운로드를 받거나 대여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책 시스템이 전 이북과 오프라인 북을, 오프라인 북 이, 삼천 권과 전자책 뭐, 네, 만 권에서 십만 권까지도 넣을 수 있는 이 단말기 하나로 여기서 다 해결이 되죠. 문화 인프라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전통적으로 네 가지 정도 됩니다. 미술관, 박물관, 도서관, 공연장.
음,
이 네 가지를 문화기술을 통해서 한 곳에다 만들 수 있, 없, 없을까?
음,
이런 고민을 통해서 만들어진 게 이 스마트 문화 편의점입니다.
음,
뭐 속옷부터 시작해서 면도기, 세면도구, 그 다음에 담배, 그 다음에 어, 라면이라든지 음료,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처럼 이 공간에 들어오면 미술관에서 볼 수 있는 것, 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것, 도서관에서 볼 수 있는 것, 공연장에서 볼 수 있는 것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 편의점이라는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지금 열다섯 평 정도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거는 모델하우스 개념으로 지었기 때문에 그렇고, 한 삼십 평 정도 규모면 이게 딱, 딱 절반이죠. 배 이상이니까.
네.
삼십 평 정도면 이게 다 구현이 되죠.
훨씬 더 많은 콘텐츠를 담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유휴 공간만 있으면 언제든지 이 모델은 여러 가지를 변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도서 시스템과 전광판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어, 돌봄 시스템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저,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학습 공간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래서 기본적인 문화 인프라를 기본으로 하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서비스 기능을 넣으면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했고, 궁극적으로는 이 낙도 지역들 있잖아요.
음, 그렇네요. 아, 네. 음,
뭐 멀리 떨어져 있는데 거기에 문화 공, 문화 인프라가 없는 곳들에는 이런 거 하나만 딱 들어가 있으면 기본적인 문화 생활을 실시간으로 접해볼 수 있는 좋은 이점이 있고, 세 번째는 저희가 이제 문화 쪽으로 K컬처가 많이 대중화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모델이 문화 오디에이 사업에도 아주 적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런 구조로 그대로 시스템만 옮겨놓으면 이게 아프리카, 남미, 동남아 어디든지 예, 보낼 수 있는 것이죠. 문화적인 원조를 통해서. 그러면 요즘 K-팝, K컬처를 워낙 좋아하니까 K-드라마 이런 데 다 내장해갖고 언제든지 볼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이, 이 공간이 실질적으로 K-드라마를 다 볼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대다수의 나이 드신 분들이나 어린 학생들은 그걸 접해볼 기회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런 게 이제 미디어 아트죠. 아주 화려하고 아름답죠? 이런 것들을 가장 가까운 곳에 생활 근거리에 설치를 해놓으면 학생들이 와서 보기에도 체험하기 좋고요. 직접 눌러보고 해볼 수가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일반 시민들도 훨씬 접근성이 좋고 인지하기 빠르죠. 한 1시간, 두 시간만 직접 본인이 터치스크린 이용해보고 책을 빌려보고 그 자리에서 읽어보고 눈으로 보게 되면 훨씬 접근성이 빠른 거죠.
음. 네.
어, 저희가 원래 이제 크리에이티브 성수를 계획했던 것은 성동구를 대한민국 최초의, <clears throat> 최고의 문화도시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한국을 대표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하면서 글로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것이 첫 번째는 컨텐츠 파워였어요. 문화 콘텐츠 파워.
음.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좋은 컨텐츠들을 어떤 식으로 확장시켜 나갈 것인가를 고민을 했어요. 그때 이 년 전에 어, 저에게 아주 번개처럼 띵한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뭐냐면 비티에스의 방방곡이었어요.
음.
비티에스가 코로나 시절 시기에 외국에 나가서 공연을 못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공연 예술계에서는 아주 시장이 위축되고 생계도 힘들어지고 어려웠죠.
네. 네.
근데 이들이 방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전 세계 칠십만 명이, 칠십육만 명 정도 되죠, 그 당시에.
네.
고비용의 티켓을 끊고 들어와서 공연을 봤단 말입니다. 이제는 문화기술과 문화 콘텐츠가 결합이 돼서 빨리 선도하는 것이 문화시장을 확장시켜 나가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약 이 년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 년 동안 고민을 하면서 문화기술과 문화 콘텐츠를 접목시킨 축제를 한번 만들고 싶다.
음.
이게 크리에이티브 성수의 시작이었고요. 게임 콘텐츠를 갖고 있거나 웹툰을 하거나 그 다음에 뭐 안무를 하거나 아니면 뭐 에스엠이나 크래프톤처럼 대기업군의 형성이 되면서 가고 있거나 아니면 패션, 무신사라든지 이런 대기업군부터 시작을 해서 아주 이 스타트업 기업까지 다양한 업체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기 집적돼 있다는 걸 느끼고 백여 개의 기업 대표들을 다 제가 직접 만나서 설득하고 우리가 함께 지속 가능한 문화창조 축제를 만들어 보자.
음.
그렇게 시작을 했고요. 이분들이 모여서 다양한 아이디어, 특히나 뭐 기업을 대표하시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기업들이 하고 있는 이 아이템들을 꺼내놓고 서로 협업할 수 있거나 서로 어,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을 모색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크리에이티브 성수입니다.
어, 시티페어는, 시티가 culture technology의 약자입니다. 시티페어는 문화기술을 선도하는 기업들이 문화 콘텐츠와 결합된 새로운 장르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그 로드쇼를 한 것이 시티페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번에는 한 이십 개 기업이 참여를 좀 했고요. 시티 기반의 기업과 콘텐츠, 예술가들이 결합해서 박람회형, 어, 그 축제, 박람회형, 어, 저 기업 부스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크래프톤하고 인터랙티브 아티스트가 만들었던 홀로그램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게임인데, 게임인데 옛날에 우리가 그 갤러그 했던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테트리스. 이 게임은 벌써 한 삼십 년 전 게임 아닙니까?
고전이죠. 네.
고전 게임과 지금 현재 가상 게임이 결합해서 만들어내는 새로운 미래의 세상을 만들어냈거나, 뉴튼이라는 기업과 아티스트가 결합이 돼서 이천이십구 년, 앞으로 오 년 후에 성수동은 어떤 모습일까라는 것들을 미디어 아트로 구현을 해보기도 하고요.
음. 음.
무신사하고 이매지너스, 무신사는 패션 기업입니다. 옷을 판매하는 것이죠.
그쵸. 네.
오프라인 매장을 갖고 있고, 근데 여기하고 이매지너스라는 아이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체랑 결합이 돼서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런 브라운관에 서서 내가 무신사의 옷을, 모자를 내 몸에다가 가상으로 씌워보는 거예요. 아이티 기술을 통해서 무신사의 옷들을 내 스스로 한번 입혀보고, 꼭 우리 어렸을 때 종이 인형 가지고 노는 거 기억나시죠?
그렇네요. 네.
그게 똑같이 가상현실로 넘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서 나, 내가 옛날엔 종이 인형이었는데 내가 실제 가상세계에 있으면서 모자도 써보고 옷도 입혀보고 마음에 들면 그걸 그대로 캡처해서 인스타에 올리고, 이런, 이런 구조인 거죠.
음.
홀로그램이 조금 앞으로 더 대세가 될 것 같아요. 홀로그램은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형체에 여기에 지금 뭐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잖아요. 저는 홀로그램 기술이 조금만 더 발전되면 무대 기술, 무대 예술 기술이 완전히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겠네요.
이를테면 우리가 저 공연장에 가면 뒤에 화려한 음향 무대 조명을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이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지금 홀로그램이 아주 디테일해서 이, 이 시각 차이지만 어, 일반 관객석에서 바라봤을 때 저게 정말 가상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디테일해졌습니다. 앞으로 이, 삼 년 정도 지나고 나면 그 기술의 그, 그 디테일이 훨씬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선도해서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거죠. 전 세계의 우수한 문화 기술 기업들이 어떤 콘텐츠와 결합돼서 어떻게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지를 저희가 시민들과 예술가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그것이 시티페어의 목적이고 올해 첫 발을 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대표적인 사례로 유니크 컴퍼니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건 원래는 관광 벤처로 시작을 했어요.
네.
어, 처음에 시작은 이제 가상 증강현실이 있으니까 외국에서 한국에 이제 관광을 하고 싶다, 제주도를 가고 싶다. 사전에 좀 제주도를 쭉 보, 보고 경험하고 오면 어떨까 해서 어, 제주도 지도와 관광지의 사진을 찍어서 결합해갖고 체험, 가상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시작을 했죠. 그랬다가 지금은 다양한 게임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 대표가 저에게 제안을 했던 게 성수동을 테마파크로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동 전체를 테마파크로 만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음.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예전에는 무대, 예술가들이 자리에 <clears throat> 존재하면 관객들이 그 공연장을 찾아가거나 미술관을 찾아가서 봐야 됐다는 거죠. 공급 주도형이 아니라 수요 주도형 형, 형태였던 거죠.
음.
근데 이들을 밖으로 끄집어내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배우들이 커피숍에 들어가서 서빙을 하다가 갑자기 퍼포먼스를 하는 것은 밖으로 꺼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관객들이 객석에서 앉아서 무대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입장할 때부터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모든 곳을 다 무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요번에 어, 성수동 전체를 게임 시장으로 만들고 싶다. 어떻게? 포켓몬 그 게임 생각나시죠?
고. 네. 네.
그건 가상으로 스마트폰을 가져가서 포켓몬을 잡는 게임이었어요.
음. 네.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사람들이 스마트폰만 갖다 대서 여기가 있겠구나 이렇게 잡아오는 걸로 했는데 벌써 한 오, 육 년 됐죠. 그걸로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지역경제의 파급 효과가 하나도 없었어요. 가상으로 그냥 쭉 뿌려놓고 스마트폰으로 잡는 것 게임만 있었으니까. 그렇지만 성수동 관내를 곳곳을 돌아다녀야만이 그 게임의 미션이 끝날 수 있습니다. 커피숍에 가서 커피를 시키고 거기에 있는 메뉴판을 내 바코드를 찍으면 거기에 외계인이 한 명 생성이 된다든지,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시키고 계산서에 찍어야 뭐가 생긴다든지.
음. 음.
그래서 지역 경제와 게임 회사가 결합이 돼서 게임의 미션을 완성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성수동 전역을 돌면서 외계인 잡기를 하고 나중에 날려가는 게임이 됐습니다. 아무튼 하나의 동을 하나의 테마파크화 시키겠다라는 발상의 전환부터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술, 문화 그러면 그들만의 리그인 경우가 많았지요. 있는 사람들, 누릴 수 있는 사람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것을 탈피하자. 그래서 각각의 섹션들이 다 밖으로 끄집어 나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상봉 디자이너와 함께 했던 패션쇼죠.
연무장길을 다 통제를 했어요. 백 미터의 런웨이를 만들어서 모델이 백사십 명, 도쿄 패션 페스티벌에 참석했던 모델 선발된 팔십 명과 일반 이성 모델 육십 명이 합쳐서 백사십 명이 일 부, 이 부에 나눠서 길거리 패션쇼를 했습니다.
음.
어, 합쳐서 한 오천 명씩 그 시민들이 관람을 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패션쇼 어떠세요? 태어나서 직접 눈으로 패션쇼를 보는 건 처음이라는 거예요.
네.
티비에서 보거나 간접 경험은 했지 직접 그 유명한 디자이너가 하는 패션쇼를 내가 눈으로 본다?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패션쇼도 그들만의 리그였습니다.
음.
근데 그 오천 명에 가까운 시민들이 이상봉 디자이너, 우리나라의 최고의 디자이너잖아.
네.
이 디자이너가 주최한 패션쇼를 길거리에서 리얼하게 본 거죠. 그들만의 리그인 것처럼 보이는 문화예술가들을 밖으로 끄집어내자. 그리고 그들이 직접 하는 행위를 보여주자. 그래야 시민과 예술가가 접점이 넓어지고 친근감이 있게 된다.
음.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번에 아트페어가 마찬가지로 열다섯 개의 갤러리와 백십여 명의 아티스트, 화가들이 참여를 했, 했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많은 아티스트들이 참여하는 페어가 몇 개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이제 예술도 제가 잘 멋지게 만들어서 짜자잔 하고 공연장에서 보여주거나, 이 화랑에서 보여주거나, 아니면 뭐 티비에서 보여주거나 무대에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와서 시민과 같이 함께하는 것들로 가자.
음.
그것이 지역도 살고 예술도 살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문화가 숨쉬는 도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성동문화재단은 앞으로 우리 구민들에게 설레이는 문화행사, 저 만족을 드리는 문화체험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크리에이티브 성수는 올해 첫 발을 띄었지만 이제 파일럿 사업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본격적으로 해서 어, 정말 시티페어는 말씀드린 대로 외국의 최고의 문화기술 기업들과 함께하는 글로벌한 축제로 만들고 싶고요. 아트페어나 뮤직 성수, 그 다음에 플레이 성수, 어, 그 다음에 컨퍼런스 필드는 훨씬 더 고도화시키고 고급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수동이 이제 막 대한민국 최고의 hot place가 되고 있습니다. 수시로 뭐, 이 전 세계 브랜드나 이 트렌드를 선도해 가고 있는 팝업들이 열리고 있고, 이것이 지속 가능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잠깐 떴다 방식으로 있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도시이다 보니까 지속 가능성이 있게 가려면 기업들과 결합돼야 되고요. 시민들과 결합돼야 됩니다. 그 접점을 잇는 역할, 그 역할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는 것이 저희 재단의 역할이고 의무가 아닐까 싶습니다.